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자, 오늘도 좀 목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런 말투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혹시나 사투리라 가지고 좀 알아듣기 힘드신 분은 말씀을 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릴 거는 이것도 좀 중요한 내용이죠. 탈출맵 만들 때 tellraw를 쓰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Tellraw를 여태까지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command를 제가 쭉 소개를 해드릴 텐데 보시고 나한테 필요한 거를 그대로 가져가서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안에 내용만 좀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네. 자, 우선 tellraw는 say하고는 다르게 메시지를 깔끔하게 내보낼 수 있고, 그리고 막 꾸밀 수 있고 여러가지 기능들을 쓸 수 있습니다. 탈출맵 만드실 때 아직도 이렇게 say 명령어를 쓰시는 분이 있죠. 이 say 명령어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이렇게 작동시키면 앞에 알파라고 뜨면서 안녕하세요 메시지가 나오기 때문에 좀 보기 싫죠. 앞에 저거 알파 뭔지 모르겠어요. 네. Target selector를 말하는 건데 정해진 대상이 없으니까 저렇게 알파 누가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다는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채팅창에다가 저희가 그냥 say 쳐가지고 안녕하세요 하면은 제가 입력하는 거니까 제 아이디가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command block이 이야기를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알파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근데 tellraw를 쓰면 일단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하세요. Tellraw 하고 all 해가지고 뭐 텍스트 해가지고 hi 하면 이렇게 hi만 뜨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깔끔하게 메시지를 내보낼 수 있고요. 어떤 것들이 가능하냐면 단편적으로 예를 하나 보여드리면 뭐가 좋겠노? 이것도 괜찮네요. 요걸로 할까나? show item 요거 hover 이벤트 봅시다. 자, 숨겨진 아이템을 보시려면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세요. 마우스 갖다 대봅시다. 그러면 빛의 검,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뜨죠. 이렇게 뭐 아이템을 링크할 수도 있고, 네, 뭐 URL을 여는 것도 많이 보셨죠. URL이 어디 있을 텐데, open URL 여기 있네. 자, 제 블로그를 방문하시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바로 yes 눌리면 제 블로그로 이동합니다. 이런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는 say가 제일 간단하죠. say 하고 할 말 쓰면 되죠. 그런데 이거는 너무 보기 싫으니까 tellraw를 한번 알아봅시다. 가장 기본입니다. Tellraw에 tellraw라고 쓰고 대상을 씁니다. 대상. 모든 사람에게죠. 지금 이거는 탈출맵 만든 때는 모든 플레이어한테 메시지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all을 많이 쓰고, 뭐 미니게임이나 무슨 뭐 랜덤 게임 같은 거 하실 때는 R 같은 거 써도 되겠죠. 그 다음에 텍스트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앞에 텍스트를 안 써도 되고 뭐 괄호를 안 넣어도 되고 하지만은 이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그냥 안녕하세요만 내보낼 것 같을 때는 그냥 안녕하세요만 써도 되긴 되는데 나중에 막 뭘 넣을 겁니다. 색깔도 넣고 효과도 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양식이 꼭 필요해져요. 그래서 이 양식에 익숙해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괄호를, 네, 중괄호죠. 중괄호를 넣고 텍스트 땡땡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거고, 이렇게 띄어쓰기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따옴표를 넣어서 띄어쓰기를 해주셔야 띄어쓰기를 인식합니다. 요 부분을, 네. 따옴표를 안 넣고 띄어쓰기를 아무리 해도 인식은 못해요. 따옴표를 넣어야 인식한다는 거는 알아두시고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뜨죠? 이게 제일 기본입니다. 이거부터 시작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색 글자를 넣습니다. 색깔을 넣으려면 안녕하세요 쉼표 하고 컬러는 뭐냐 라고 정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컬러는 지금 골드라고 돼 있죠. 금색입니다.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나오죠. 금색으로. 네. 그래서 이런 색깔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색깔들을 이렇게 나열해 놨습니다. 나열해 놨고 색깔 이름도 있거든요. 그냥 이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보세요. 누르시면 자, 이게 색깔 종류입니다. Dark blue, dark green, dark aqua, dark red, dark purple, dark gray, gray, gold, blue, green, aqua, red, light purple, 네, yellow, white, black 이렇게 있죠. 네. 이거를 넣을 때 보시면 tellraw 대상 쓰고 텍스트는 지금 텍스트는 색깔을 소개하려고 dark blue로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안녕하세요 텍스트죠. 뒤에 컬러, 이 골드 들어가는 부분에 다른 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dark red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dark red로 색이 바뀌었죠. 안녕하세요가. 그리고 요거를 dark green으로 해봅시다. 그러면 누르면 안녕하세요 dark green 뜨죠. 네, 이렇게 바꿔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색깔 종류는 여기 제가 나열해놨으니까 필요하실 때 이렇게 쭉 눌러가지고 이 중에서 어떤 색을 할까 이렇게 딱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진하게를 넣을 수 있습니다. 글자에다가 눌러보면 안녕하세요가 진하게 나오죠. 그렇죠. 안녕하세요가 진하게 나옵니다. 이거는 tellraw 텍스트 써주고 그 다음에 쉼표 컬러는 blue, 색깔은 지금 파란색으로 해놨고 그 다음 이거 중요하죠. 쉼표 하고 bold true, bold가 이제 진하게라는 거거든요. bold true 해주면은 진하게가 되고 false로 바꾸면은 진하게가 안 됩니다. 물론 안 써도 진하게가 안 되죠. 기본이 안 진한 거니까. 근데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이제 구문을 여러 개를 쓰게 되면은 뒤에 뭔가를 추가해서 쓰게 되거든요. 말을 길게 쓰게 하다 보면은 그럴 때는 앞에 게 진하게 돼 있으면 뒤에 것도 자동 진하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뒤에 걸 진하게 안 하고 싶으면 이걸 써가지고 false로 바꿔주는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요거는 밑줄입니다. 밑줄. Underlined 돼 있죠. Underlined. 밑줄입니다. 밑에 줄이 쳐져 있다. True 하면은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밑줄이 나옵니다. 이것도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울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안 좋네. 기울게. 네. 기울어지게 라는 거죠. 눌러보면은 안녕하세요가 기울어져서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중간줄 strike through라고 돼 있는데 눌러보면 중간에 이렇게 줄이 쳐지게 나오게 됩니다. 단순히 전부 다 텍스트 뒤에 색깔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 옵션을 true, false 이것만 써주면 됩니다. 이것들 다 중복해서 가능해요. 중복해서도 가능합니다. 여러 개 써도 된다는 이야기죠. 여기다가 보세요. bold가 true 돼 있는데 여기다가 italic true 해주고 strike through 해서 true 해주고, 네, 뭐 그 다음에 underlined true 해줘가지고 작동을 시키면 안녕하세요 진하게 기울임 밑줄 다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잡하게 이거는 obfuscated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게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이게 한글 패치 때문인지 아니면 1.8 와서 그런 건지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1.7에서 테스트하면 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 집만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더 코드라는 그 탈출 맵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이렇게 채팅창에 막 계속 이렇게 막 글자가 바뀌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obfuscated라고 하는데 이건 지금 작동 안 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네. 어쨌든 글자가 계속해서 바뀌어서 알아볼 수 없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분류 이상의 문자를 넣을 때인데 지금 여태까지는 다 한마디만 했죠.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여기 숨겨진 아이템을 보시려면 여기만 지금 색깔이랑 이게 다르죠. 이거를 한 번에 넣을 수가 없고 같은 글자를 가진 같은 글자 내 색깔이랑 형식을 가진 것들끼리 묶어서 한번 해주고 다른 게 나오면 또 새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때 쓰는 게 이제 엑스트라라는 구문인데, 자, 두 분류 이상 엑스트라 대괄호를 써놨죠. 제가 엑스트라 대괄호. 자, tellraw 대상 모두에게 텍스트는 안녕하세요, 컬러는 blue 했죠. 이까지가 딱 아까 안녕하세요입니다. 그런데 뒤에 엑스트라가 붙었어요. 쉼표 엑스트라 해서 대괄호 했죠. 그 대괄호 안에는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들어가는 겁니다. 엑스트라에서 하면은 그 뒤에 추가 구문을 넣는 건데 그 다음엔 여러분 돼 있죠. 이 여러분 대신 금색입니다. 이렇게 색깔을 따로 해줄 때 엑스트라를 넣어야 되고요. 눌러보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따로 나오죠. 자, 그 다음 세 분류 이상일 때는 또 엑스트라를 써줄 필요 없이 아까 썼던 엑스트라 뒤에다가 붙여만 주면 됩니다. 그 중괄호를 보시면은 tellraw 모든 대상 텍스트는 안녕하세요.
색깔은 파랑, 그 다음 엑스트라 들어갔죠. 추가한다. 여러분 이를 추가하는데 여러분은 색깔이 골드고, 여기서 엑스트라를 또 쓸 필요 없이 그냥 쉼표 해가지고 중괄호를 한 번 더 넣으면 됩니다. 텍스트 만나서 반가워요. 색깔은 다크 레드 했죠. 그럼 가로만 끝까지 다 닫아주면 작동시키면 이렇게 세 가지 구문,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다 다르게 나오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10개를 하고 싶다면 10개를 추가하시면 되겠죠. 중괄호를. 구문을 잘 보시고 텍스트만 바꿔 쓰셔도 되고 색깔이랑 텍스트 이런 것만 바꿔 쓰시면 되겠죠. 복사 붙여넣기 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기능이 들어가는 건데요. 이거는 처음부터 쓰긴 좀 어렵고 요거를 그대로 가져가서 수정하시는 걸 추천하는데, 이거는 지금 클릭 이벤트라는 겁니다. 어떤 텍스트를 클릭하면 그 command를 실행하는 건데요. 나미아의 기사에서 마법서가 나오잖아요. 나중에 축복서를 가지고 스킬을 쓸 수 있죠. 그게 이 run command를 이용한 겁니다. 책에다가 이제 이 클릭 이벤트 구문을 넣어가지고 책을 만들고 그 책에 어떤 단어를 클릭했을 때 이 command가 실행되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제가 해놨는지 한번 보세요. 다이아검을 받으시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눌러볼게요. 다이아검을 주죠. 그렇죠? 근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계속 작동해요. 그렇죠. 탈출맵에도 이거를 쓴 탈출맵들이 꽤 있거든요. 예 아니요 이런 거 눌리는 거. 근데 이거 눌렀을 때 탈출맵 만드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계속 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만 쓸 수 있게 하려면은 구문을 바꿔야 되죠. 어떻게 바꾸냐면은 일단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Tellraw 모든 대상 텍스트 다이아검을 받으시려면 색깔 바뀌니까 엑스트라 여기 했죠. 자, 여기를 클릭하면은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여기 이름 보시면은 컬러 색깔 아시는 거죠. 여기다가 쉼표 클릭 이벤트 땡땡 중괄호를 추가해줍니다. 클릭 이벤트도 종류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떤 거냐면은 run command인데 액션을 넣어줘가지고 클릭 이벤트 클릭했을 때 어떤 액션을 취하게 할 거냐, 액션 종류는 run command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값, 어떤 값을 실행시킬 거냐, give player diamond sword 하나 데미지 없음. 이 데미지는 그 칼이 받은 데미지 말하는 거예요. 칼 데미지가 아니라 칼 내구도 데미지. 이렇게 하면은 하나 칼을 주는 거죠. bold true는 아까 여기를 두껍게 하기 위해서 써는 거고, 그 다음에 텍스트 바뀌니까 쉼표 해가지고 세로 를 클릭하세요 라고 해서 컬러는 white, bold는 false 라고 해놨죠. 이렇게 하면 이 구문이 탄생합니다. 여러분이 이걸 쓰시려면은 뭘 바꾸시느냐 하면은 텍스트 바꾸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클릭 이벤트 다음에 이건 그대로 두시고 run command 쓰실 거면 이 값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떤 명령이 실행될지. 이건 지금 다이아몬드 소드 하나를 준다는 명령이죠. 여기가 명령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원하시는 명령으로 바꾸시면 되고, 이 다이아 칼 주는 거는 나중에 채팅이 없어져도 누르면 줍니다. 주죠. 그래서 이게 문제니까 한 번만 작동하게 하려면은 간접적으로 해야겠죠.
자, 이거는 command를 방금 앞에 거를 set block으로 바꿨습니다. 다이아칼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위치에다가 redstone 블럭을 설치한다라고 해놨죠. 이 위치가 여기거든요. 여기. 그러면은 이게 작동하면 이게 작동합니다. 이게 뭐냐? 칼을 주는 겁니다. 이 위치 주변에 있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한테 칼을 하나 줍니다. 자, 그런데 이걸 작동시키면 여기 눌리 나오죠. 여기 누르면은 칼을 받았죠. 왜냐면 이게 작동했으니까 여기 블럭이 생겨서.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제 또 눌러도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이미 redstone 블럭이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 설치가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회용으로 쓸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간접 방식을 이용하면 일회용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걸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클릭 이벤트 또 다른 종류, run command 말고 suggest command가 있습니다. 이거는 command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가르쳐 주는 겁니다. 채팅창에. 자, 한번 볼까요? 자, inv save 명령어를 보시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Inv save 명령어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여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채팅창에 이렇게 써줍니다. Game rule keep inventory는 true. 엔터 치면 game rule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되죠? 다시 false로 바꾸고. 네. 그래서 이거는 누르면은 메시지가 뜨고 그때 여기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suggest command, command를 제안하는 거죠. 네, 이거 쓰면 좋을 것 같다. command는 이렇게 된다. 알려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뭐 꼭 이렇게 쓰지 않아도 자기가 원하는 텍스트를 넣을 수 있어요. 구문 한번 볼까요? 자, tellraw 모든 플레이어에게 텍스트는 inv save 명령어를 보시려면 색깔 바뀌니까 엑스트라 바꿔주고 텍스트는 여기를 클릭하면 클릭 이벤트죠. 여기를 클릭하면 액션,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일어나는 일은 suggest command다. 그 suggest command를 알려주는데 값은 뭐냐? 어떤 값을 알려줄 거냐? 그러면 여기 value 값은 game rule keep inventory는 true 라는 걸 알려줘라. 이건 진하게. 그 다음에 를 클릭하세요. 나와있죠. 자, 이런 명령어입니다. 이것도 그대로 쓰실 것 같으면 가져가가지고 그대로 내용만 바꿔서 쓰시면 되겠죠. 자, 이건 open URL이죠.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클릭하면은 바로 네, yes 눌리면은 네, 블로그로 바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hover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제 클릭 이벤트는 끝났어요. 클릭했을 때 일어나는 일 끝났고 hover 이벤트는 마우스를 이제 갖다 댔을 때입니다. 클릭한 게 아니라 갖다 댔을 때 커서를. 자, hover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show text라는 것과 show item, show entity, show achievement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자, 엔간하면 잘 안 쓰는 기능이에요. 이건. 이거 show text 정도만 좀 쓸라나? show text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르면은 자, 숨겨진 텍스트를 보시려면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세요 라고 나오죠. 여기 하면 까꿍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렇죠? 자, 이거를 보시면은 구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Tellraw, 자, 모든 플레이어에게 텍스트, 숨겨진 텍스트를 보시려면 까지 하고 색깔 바뀌니까 엑스트라 넣어주고 대괄호, 중괄호, 그 다음에 여기 라고 써주고 클릭 이벤트 대신에 여기라는 곳에다가 hover 이벤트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hover 이벤트는 어떤 액션이냐? show text다. 텍스트를 보여주는 show text다. 그럼 value, 어떤 텍스트를 보여줄 거냐? 텍스트는 까꿍, 색깔은 빨강, 그리고 진하게 이걸 보여줘라 라고 해준 겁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하면은 보셨다시피 까꿍 나오죠. 까꿍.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책에도 쓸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hover 이벤트 show item, 이건 아이템을 보여주는 건데요. 자, 숨겨진 아이템을 보시려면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세요. 짠 하면은 빛의 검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자, 아이템을 클릭한다고 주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아이템 옵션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아이템이 있다 라고, 네. 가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이게 show item입니다. 다음과 같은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떤 게 필요하지? 딱 보면 아, 이게 필요하구나 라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네. 그 다음에 hover 이벤트 중에 show entity가 있는데 이거는 저도 아직 뭐 쓸 데를 못 찾았고 딱히 쓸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그냥 누르면은 자, 숨겨진 entity를 보시려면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세요. 그냥 entity의 정보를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어떤 걸 해놨냐면은 이름이 skull인 skeleton entity를 보여줘라 라고 해놨는데 지금 뭐 한글 패치 때문인지, 네, 검은색으로 잘 보이진 않네요. 위아래 메시지가. 그리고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현상수배 이래가지고 뭐 이걸 잡아오너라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줄 수는 있겠죠. 네. 그런 용도로밖에 쓰이는 게 생각이 안 나고 딱히 뭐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직. 자, 그 다음에 hover 이벤트 중에 show achievement. Achievement는 이겁니다. 도전과제 있죠. 네, 도전과제를 특정 도전과제 아이디를 써주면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마우스 갖다 대면 the end achievement, defeat the ender dragon, 그냥 마지막에 그 Ender Dragon 잡는 achievement 도전과제를 이렇게 그냥 디스플레이 해주는 겁니다. 보여주는 거예요. 별 의미 없습니다. 네, 중요한 건 아니겠죠. 이런 기능도 있긴 있습니다. 자, 이거 좀 중요한데요. 이제 끝났죠? 텍스트에서 플레이어 이름이 나오게 하는 법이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selector라는 걸 쓰는데 텍스트 대신에 쓰는 겁니다. Selector. 여기 보시면은 눌러볼게요. 자, 갑옷걸이 and 운학 39. 뭐냐? 주변에 갑옷걸이랑 운학 39라는 entity가 있다라고 감지해 주는 겁니다. 보시면 Tellraw 모든 대상 하고 텍스트가 아니라 그냥 바로 selector는 뭐다 라고 써줍니다. Selector는 entity. Entity는 뭐 다 말하는 거죠. 뭐 말도 되고 스켈레톤도 되고 좀비도 되고 사람도 되고 저런 갑옷걸이 armor stand도 되고 다 되죠. 네. 그 다음에 컬러 blue, bold true, 이거는 그냥 옵션이죠. 글자에 대한 옵션. 막말로 이것만 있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만 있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눌러볼까요? 그러면 갑옷걸이 and 운학 39 이렇게 이야기해줍니다. 제가 매직아더 왕국 만들 때 이 selector를 안 써가지고 마지막에 플레이어 두 명이서 플레이 했는데 이 왕국을 구한 것은 누굽니다 하고 한 명만 딱 뜨죠. 그럼 나머지 한 명이 되게 섭섭해 하더라고요. 네. 전부 다 섭섭해 해가지고 왜 나는 안 나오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미야의 기사에는 selector를 넣어가지고 entity를 하면 안 되죠. 근데 여기서는 나미야 기사 같은 경우에는 entity 하면은 막 아머 스탠드 이런 거 다 나오니까 이때는 이제 플레이어 이건 한 명이고 all을 써주면 됩니다. Selector는 all 하면은 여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불러줍니다. 플레이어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한 명 불러주고 entity는 네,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갑옷걸이 이런 것도 포함해서 이야기해줍니다. 뭐 좀비 한 명 소환해볼까요? 뭐 곧 죽겠지만 좀비 해가지고 no AI 소환했죠. 눌러보면 좀비 갑옷걸이 운학 39 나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스켈레톤 그러면 좀비 갑옷걸이 skeleton and 운학 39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죠. 네. 자, 이렇게 entity를 쓰면 주변에 있는 걸 모두 감지해줘서 뭐가 있는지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그리고 이거를 구문하고 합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엑스트라 넣어가지고 엑스트라 깔려드렸죠. 대괄호 쓰고 해가지고 여기도 중괄호로 뭐 텍스트 뭐 이렇게 쭉쭉 써주면은 네, 누구누구가 뭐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시지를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랜덤도 있고요. 이렇게 selector는 제가 표시를 해놨죠. 원하시는 거 쓰면 됩니다. Entity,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모두, 그리고 랜덤 플레이어 한 명, 뭐 당신이 마피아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뭐 전달해야 될 게 있다 하면 랜덤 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Tellraw 쓰는 법을 알아봤고, 솔직히 뭐 알아봤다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사전식으로 나열을 해드린 거죠. 이거를 이제 원하는 거를 가져가 가지고 쓰시면 돼요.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시면 되고, 이제 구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아까부터 계속 구문을 보여드리면서 계속 반복했죠. 이 구문은 뭘 뜻하는 겁니다. Tellraw는 tellraw 명령어고, 모든 대상에게다가 텍스트는 invansave 명령어를 보시려면까지, 그리고 색깔 바뀌니까 엑스트라 추가해줘야 되고요. 거기다가 이제 텍스트 다시 여기라고 써주고, 여기는 색깔 이런 거 써주고, 클릭 이벤트니까 클릭 이벤트라 써주고, 가로 놓고 액션. 여기 액션이 왜 들어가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액션을 정해줘야 됩니다. 어떤 행동을 취하게 할 거냐 클릭하면 command를 suggest 하겠다. 그리고 그 값은 얼마냐? Game rule keep inventory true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드리는 거죠. 네, 이거를 한번 쭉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메모장에다가 딱 틀만 써가지고, 자주 반복되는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틀만 써가지고 메모장에 써놓고 그 다음에 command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서 안에 내용만 이렇게 바꿔서 쓰거든요. 제가 뭐 일일이 이렇게 command를 하나 설치할 때마다 자, tellraw 써가지고 이렇게 안 하겠죠. 항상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 안에 내용만 바꿉니다. 그게 작업 속도가 빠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탈출맵 만드실 때 메시지 이제 좀 더 깔끔하고 이쁘고 좀 기능도 들어가게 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운학이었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